오늘은 일요일이고 뺑오썸머에 출근을 했습니다. 아, 진짜 오늘 뺑오썸머 유튜브 열심히 찍으려고 마음 먹고 왔는데 삼각대를 두고 왔어요. 아, 진짜 oh my god. 제가 요새 이제 여름방학도 하고 뺑오썸머도 하고 막 팝업 준비도 해야 되고 결혼 준비도 하니까 진짜 쉬는 날이 하루도 없는 거예요. 물론 막 잠이랑 쉬는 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지만 뭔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제는 거의 낮잠을 한 네 시간 잤어요. 진짜 못 일어나겠어가지고 너무 졸려서 진짜 계속 그냥 자다가 계속 자다가 출근했더니 오늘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 음. 사실 뺑오를 자주 오진 않으니까 매일 똑같은 거 입고 오긴 하는데 오늘은 뭔가 기분이 좋고 싶어서 귀여운 레이어드 스커트를 걸쳐봤습니다. 이제 뺑오썸머 오픈이 한 십오 분 정도 남았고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잠깐 쉬면서 이거 쪼가코티 먹으려고요. 이 쪼가코티가 약간 비스코티를 뭔가 잘게 좀 다, 다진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래놀, 그 요거트 같은데 이렇게 뿌링뿌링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음. 이거는 팥 호두 맛이에요. 음, 너무 맛있어. 음. 이게 뭔가 알 크기도 다 다르고 끝부분도 있고 막 중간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식감이 좀 뭔가 좀 더 다채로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음, 맛있다. 이런 거는 약간 꼬다리 느낌. 제가 이거를 원래 감자 후추 맛을 만들고 있었는데 모르고 호두가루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급하게 탄생했는데 음, 뭔가 이 적당히 담백하면서 바삭한 식감이 진짜 취향 저격이에요. 음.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은데 또 내일부터 다시 추워진다는 거예요. 근데 또 사월부터는 엄청 덥다 해가지고 진짜 요즘 날씨를 모르겠어요. 이건 좀 큰 아이.
어, 조각 커티는 택배로도 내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좀만 더 디벨롭 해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배달이나 오픈부터 진짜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대박이죠. 이제 정리 한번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중간에 망원동 갔다가 스콘을 사와가지고 먹어볼게요. 여기는 스콘 포드로그라는 곳입니다. 대박. 크기가 거의 둔기급이에요. 그 안에 고구마가 가득 들어있어요. 밑에는 완전 이런 바삭한 스타일. 음. 음. 엄청 약간 버터리한 스콘지에 근데 뭔가 치즈 맛도 나는데? 고구마랑 치즈가 들어있는 것 같아. 음. 오늘은 화요일이고 오늘은 제과 마켓이 발송되는 날이에요. 아니 제가 저번 주에 남자친구 집 인사도 가고 결혼식도 가고 막 그래서 많이 먹었더니 세상에 살이 다시 찐 거예요. 다 돌아가진 않았지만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휴. 음. 오늘 진짜 바삭한 식감이 너무 땡겨가지고 꽁꽁 얼려둔 피칸 마하쿠키 먹을 거예요.
음. 이게 이 바깥 부분이 진짜 바삭하거든요. 음. 이게 뭔가 씹을수록 뭉쳐지는 식감이 진짜 매력있어. 음. 일단 한 달 뒤쯤 잠실 팝업인데 여러분들이 요청하시는 라인업이 있다면 최대한 고려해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진짜 진지하게 그 라인업을 많이 준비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 팝업 끝나고부터는 진짜 한번 제가 칠월에 웨딩 촬영을 하고 유월에 피팅이 있거든요. 진짜 다이어트 챌린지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름방학 간식 타임. 이건 에프구에 구운, 아니 오븐에 구운 <laughs> 오곡 쌀파운드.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제, 어제 이미 오늘 먹자고 계획하고 잤던 오곡 쌀파운드.
음.
음. 음.
음.
너무 고소하다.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사 등분만 해서 구워 먹어도 진짜 맛있다.
음.
음. 이 안에 견과류가 들어가서 진짜 고소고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이것도 두유그릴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오늘 점심은 뱃살 도둑에서 샐러드 시켰어요. 훈제 연어 샐러드입니다. 맛있겠다. 연어가 진짜 엄청 실하게 들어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게 노슈가 쿠키 초코 버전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완전 그 촉촉한 초코칩 그 맛이거든요. 진짜 맛있어. 음. 샐러드 먹고 뭔가 샐러드에 생각해보니까 탄수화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만, 진짜 요만큼만 먹을 거예요. 음. 그리고 초코칩도 무설탕 초코칩이랑 설탕 없이 먹을 수 있는 쿠키입니다. 음. 너무 맛있다. 메뉴는 아마 잠실 팝업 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네, 운동하고 샌드위치 먹으러 왔어요. 저는 치킨 튜나 샌드위치. 근데 게살국밥 먹고 싶었는데
응.
너가 늦게 퇴근했어.
몇 시까지인데?
일곱 시. 내가 금요일에 그거 보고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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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어서 오빠한테 있냐고 물어봤는데 그러면 없다는 거야.
뭐가?
매장이 없대.
아, 그분이?
자기 있을 때
음,
네, 위크리브에 왔는데 사장님이 서비스로 과일을 주셨습니다. 짠! 맛있다. 딸기 왜 이렇게 맛있어?
그러네?
아, 여기 태그에서 올리면 커피나 베이글을 주신대요. 진짜 서비스 대박. 오늘은 말차 파이 먹을 거예요. 꼬다리. 음, 음. 음, 진짜 말차 향이 엄청 진해서 맛있다. 음. 음. 근데 이거 그릭 요거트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한 조각 더. 음. 안은 촉촉하고 밖은 바삭해서 진짜 최고.
맛있다.
오늘은 쌀불을 먹으면서 가전을 계약하러 갑니다. 아, 플레인 초코칩.
소금인가?
소금이야?
그런 것 같아. 아, 구운 감자 싸달라, 싸달라 했는데 소금 싸줬어.
냄새는 구운 감자인데?
반전. 플레인이다. 그거 뭐야?
소금.
어, 그래? 반전. 반, 다 틀렸습니다. <laughs> 음. 어제 집을 샀어요. 예, 예, <laughs> 예, 좀.
네.
예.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가전을 보고, 제가 한 추진력 하는 편인데 남자친구가 미친 추진력이 있어가지고 이미 다음 달에 결혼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인정? <laughs> 음. 일요일이고 오늘도 뺑오썸머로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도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시작해볼 거예요. 진짜 오는 길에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메가커피 들릴 뻔했어요. 아무튼 쌀브레 하나 먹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플레인 쌀브레예요. 음, 너무 맛있다. 아니, 시간이 진짜 너무 빠른 게 벌써 이월 거의 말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 주에 택배 주문서 쓰다가 다음 주 택배 발송이 막 이십오일, 이십팔일 이런 거 보고 진짜 시간 너무 빠르다 이 생각했어요. 음, 너무 맛있다. 원래 플레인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요즘 플레인 너무 맛있어요. 음.
파프리카 토마토잼 그릴, 수원갈비 그릴, 고구마 스프 이렇게 준비해드릴게요.
네. 네.
오늘은 엄청 먹고 싶었던 후무스랑 지금 파프리카 토마토 그릴 오븐에 있어요. 진짜 요즘 후무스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것만 사실 기대하면서 출근했어요. 아, 진짜 고소함이 미쳤어. 음. 음. 바게트만 떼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갑자기 두 시간이 후딱 가버려서 다시 밥을 먹을 거예요. 이거는 다시 오븐에 구워왔어요. 음. 이 고소함은 정말. 날씨가 이제 다음 주부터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뺑오썸머 행궁동 오셔서 뺑오썸머도 드시고 행궁동 산책도 꼭 해보세요. 행궁동 진짜 데이트 코스로 최고.